이십일일 오늘 토요일이죠, 토요일. 예, 오늘 경기들이 많습니다. 일본 야구에다가 크보에다가 아마 크보는 지방 경기는 오늘 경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오늘 코보컵이 오늘 개막을 하죠. 예, 뭐 첫 경기, 두 번째 경기 정도는 우리가 분위기 파악하는 느낌으로다가 조금 좀 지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근데 어, 그럴 것 같다. 자, 일본 야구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본 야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사실 너무 심해요. 그죠? 이거를 우리가 뭐 분석으로 접근해서 맞춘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<laughs> 그런 경기들이 너무 많고요. 예, 불펜에서 막 사고 사고 난리 난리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확실히 좀 어렵다. 그래서 주력으로 좀 가져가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좀 어려운데, 어, 그래도 좀 뭐라도 좀 찾아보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으니까, 어, 오늘도 한번 잘 맞춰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뭐 해축은 두 박스, 딱 두 박스 나와가지고 두 박스 잘 들어왔습니다. 그죠? 예, 토리노가 신의 한 수가 돼가지고, 어, 올킬 잘 가져왔다. 자, 엔피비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NPB 첫 경기는 요코하마 대 한신. 일단 어제 경기는 이제 난타전이 펼쳐졌죠. 예, 난타전이 펼쳐졌고 양팀 불펜 여섯 명씩 소모를 했다. 이번 주 일정은 한신이 경기를 한 경기를 덜 했어요. 덜 해가지고 불펜 일정에서 조금 좀 유리한 점이 있기는 있다. 예, 이번 주에 불펜 소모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근데 어제는 결국에는 뭐 한신이 역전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있었는데 결국에는 비슬리 불펜 카드가 좀 망했다고 봐야 되겠죠. 그죠? 비슬리 올해 뭐 손에 꼽히는 외국인 선수 중에 한 명인데 뭐 갑작스럽게 좀 불펜으로 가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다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으네. 어, 불펜 가서 이제 비슬리가 탈탈 털려버리면서 추격 의지가 확 꺾여버린, 어, 그런 경향이 좀 있죠. 결국에는 요코하마가 순위도 뒤집어 냈습니다. 예, 삼 위까지 올라갔고 히로시마가 진짜 이러다가 떨어지겠어요. 예. 자, 오늘 선발들이 좀 꼬름한 선발들이 나와요. 그리고 어제도 이제 불펜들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오늘도 어느 정도 치고받는 승부가 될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좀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일단 하마구치 하루히로 팔월 육일 주니치전이 마지막 등판이었고요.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 이 자책. 두 경기 연속 좀 부진하면서, 예, 이후에 이제 좀 간만에 좀 어, 두 경기 연속 부진하면서 좀 이 군에 갔다가 간만에 일 군에 복귀를 합니다. 올 시즌 아홉 경기밖에 등판을 안 했고요. 이 승 사 패, 이알에이는 이 점 팔구로 뭐 쏘쏘한 성적을 좀 찍어주고 있고, 뭐 이 군에서도 일 점 삼삼, 어, 이 군에서도 뭐 나름 괜찮은 성적을 좀 찍고 있기는 하지만은, 어, 뭐 일 군에서의 올 시즌 보여준 모습이나 뭐 전체적으로 뭐 큰 샘플도 아니기도 하고, 그래서 이 선수가 좋다 나쁘다 판단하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예, 물론 이제 분명한 거는 어, 이 선수가 작년이나 재작년 성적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고, 예, 그리고 최근에 한신이 방망이가 좋기 때문에 여, 어, 조금 좀 맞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, 어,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.
콜로 런이네. 음. 아오야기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이제 두 경기 야쿠르트 요코하마 상대로 나름 성공적인 복귀전을 치렀습니다. 야쿠전은 육 이닝 일 자책, 그리고 요코하마전은 오 이닝 이 실점 승투. 어, 삼진이 적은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볼질도 없이 뭐 괜찮은 피칭을 했고, 공 던지는 걸 보면 확실히 공의 움직임 같은 거는 좀 괜찮았어요. 예, 공의 움직임. 이 선수가 뭐 공이 엄청 빠른 선수는 아니, 아니지만 공의 움직임으로 승부를 보는 선수거든요. 예, 근데 공의 움직임에서는 강점을 좀 보였다는 점은 그래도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한 대목입니다. 예. 근데 직전 경기가 요코하마전이었잖아요. 오 이닝 이 실점 잘 던지긴 했는데 직전 경기에서 만나고 또 만난다는 거는 조금 좀 부담이긴 부담이에요. 그죠? 예. 직전 경기는 뭐 그런 대로 잘 막았는데, 음, 오늘 경기는 조금 좀 바로 만나는 건 좋지가 않다. 어. 자, 어쨌든 뭐 선발들은 둘 다, 어, 이닝 기대치도 좀 떨어지고, 어, 전체적인 기대치도 좀 떨어지는 그런 선발들의 맞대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어제도 이제 양팀 다 불펜들을 많이 썼기 때문에 오늘 불펜 운영에서 어려움도 좀 있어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양팀 다 오늘도 어제 경기하고 좀 비슷하게 좀 치고받는 승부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고, 근데 어제 양팀 다 점수를 오지게 냈기 때문에 꼭 이러면은 다음날 의문의 투수전 나오고 하죠. 예, 그 자주 나오는 흐름인데 일단 투수들은 그렇게 신뢰할 만한 투수들은 아니긴 하다라는 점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예. 그래서 이 경기가 조금 좀 어려운 경기 중에 하나인데, 어, 저는 오늘은 한신 사이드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근거는 이제 어제 이번 주에 한신이 한 경기를 좀 덜했다. 예, 그리고 어제 불펜 소모들이 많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펜 운영은, 어, 한신이 좀 낫다. 한신이 좀 낫다는 부분에서 저는 이제 한신 승 그리고 칠 점 오는 오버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이제 히로 대 요미우리. 어, 어제 경기 히로는 또 마찬가지 패턴을 보여줬어요. 그쵸? 주니, 주니치 행동이죠. 어제 경기에서도 안타를 열한 개나 때려냈고 볼넷도 두 개나 얻었어요. 그러니까 십삼 출루를 한 거죠. 십삼 출루 이 득점. 어, 최근에 요-, 히로, 히로시마가 계속 이런 모습이야. 최근에 한 다섯 경기, 여섯 경기를 보면은 평균 안타 개수가 열 개, 열한 개 요 정도 되거든요. 예, 근데 득점은 그에 비해서 너무너무 아쉬워요. 예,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이제 주니치 행동인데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히로한테 나오고 있다. 그리고 어제 뭐 실책도 두 개나 나왔죠. 그리고 호리에 주냐가 최근에 꾸준히 안 좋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도 호리에 주냐가 사 실점을 해버렸죠. 그죠? <clears throat> 어, 요미우리 최근 열 경기 이제 칠 승 일 무 이 패로 좋은 투타 밸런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 요미우리다. 어, 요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이제 투수들이 또 꼬롬꼬롬합니다. 아도와 마코토. 일단 어, 이 친구는 승효예요, 승효. 어, 사실 뭐 기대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이 없어. 이 선수 공 던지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외모만 봤을 땐 파이어볼로 용병 투수 같잖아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로 국적도 일본이고 혼혈이에요. 어, 파이어볼러는커녕 백사십 중반 나와. 백사십 중반 나와. 볼 보면은 아유 좀 그래요. 근데 아도와 마코토의 이제 장점은 릴리즈 포인트가 조금 낮고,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공을 좀 앞에서 던지거든요. 네, 요것들이 이제 좀 장점인 선수고, 팔이 굉장히 길어. 어, 팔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요 채찍처럼 이렇게 슬라이더를 던지는 그런 부분들은 좀 장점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좀 구위도 좀 약하고, 예, 그리고 삼진 능력도 워낙 떨어지는 선수기 때문에 안정성을 기대하기는 힘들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기대치는 선발에서 한 사, 오 옵션 기대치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어, 일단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요미우리전 등판이 이제 두 번 있었는데, 한 경기는 무실점 완봉, 구인 무실점 완봉이었고요. 이게 상대 투수가 토고였어요. 근데 이 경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운이 잘 따랐어, 이 경기. 어, 득점 지원도 조금 받기도 했고, 그리고 뭐 잘 맞은 타구 정면 가고 막, 어, 막 잘 맞정 병살 나오고 막 이러면서 경기들이 좀 잘 풀렸다. 어, 그리고 한 경기를 더 던졌는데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 십 피안타. 오 점 일 이닝 동안 피안타를 열 개, 이닝당 피안타를 두 개 맞았는데 실점을 하나 했어요. 예, 이걸 어떻게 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아도와 마코토는 약간 원래 이런 경향이 있는 선수야, 원래 이 선수는. 어. 약간 이제 제가 늘 이 선수는 불안한 선수지만 이제 승효 기질이 좀 있다라는 점을 항상 강조를 좀 드리고 있죠. 예. 근데 올 시즌 요미우리 상대 네 경기 등판에서 이 승 무패, 이알에이가 일 점 사공으로 좀 유독 요미우리전에 잘 풀리고 있다. 어, 이렇게 좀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요코가와 카이 이 선수는 이제 스윙맨이고요. 올 시즌 딱 열 경기 던졌는데 이알에이 그 이닝이 이십 점 일 이닝만 투구를 했어요. 예, 일 점 삼삼 뭐 괜찮긴 한데 너무 이닝 샘플이 좀 적기 때문에, 아, 일단 타타타타타. 어, 예, 샌디. 어, 두 점 득점 좋습니다. 음, 좋지 않은 흐름. 어, 잘 저기 했네요. <clears throat> 타득이 타득이. <laughs> 요코가와 카이는 뭐 일 군에서 이렇게 많이 던-, 던지지 않았고, 그리고 이 군에서의 성적을 보면 이알에이가 삼 점 칠오로 뭐 그저 그런 성적을 찍었습니다. 예, 근데 일 군에서 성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역시 판단 보류는 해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우리가 스윙맨 선수들을 볼 때는 이닝 히팅 기대치를 짧게 잡아야 되거든요. 그렇죠? 한 사에서 오 이닝 정도를 좀 잡아야 된다는 점에서는 역시 히로시마가 조금 해볼 만한 대목이 좀 될 수도 있는 대목이긴 합니다. 예, 확실히 이닝을 많이 던지긴 힘들다. 이번 주 요미우리 일정을 보면은 불펜 소모는 전체적으로 좀 있었어요. 예, 전체적으로 있었는데 토고가 한번 좀 이닝을 잘 끌어주면서 거기서 조금 좀 세이브를 하기는 했고, 근데 그 경기 제외하면은 어제도 그렇고, 어, 그리고 첫날도 그렇고 불펜 소모를 좀 많이 하긴 했다. 그래서 운영이 조금 어려운 날은 맞다. 어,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확실히 뭐 사실 이 경기를 다시 한번 좀 가져가는 게 좀 부담이 좀 있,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. 아두아가 나왔으니까 이제 히로 반대를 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드는데, 아두아가 유독 올 시즌 또 승효 기질이 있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요미우리 상대로 또 유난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, 오늘은 요미우리가 선발이 좀 약한 데다가 불펜 운영도 조금 어려운 면이 있거든요. 예, 그리고 히로시마가 계속 안타는 많이 때리고 있다는 점에서, 그러니까 조만간 한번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요. 예, 그게 언제일지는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 장주를 좀 피하고 싶은 이런 개념이고요. 어, 아무튼 조만간은 히로가 한번 이길 것 같긴 하다. 어, 그래서 저는 오늘, 어, 이 경기는 조금 좀 비추를 한번 좀 드리고 싶은 그런 경기고요. 일단 승패 라인은 저는 히로 역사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히로 역풀 육 점 오는 오바. 오바도 좀 해볼 만한 선택지기는 한데 어제 너무 많은 오바들이 떴기 때문에 오늘 오바 보는 거는 조금 좀 조심해 보셔라. 근데 사실 오늘 선발 매치업들은 오바 투수들이 진짜 많기는 해요. 음. 자, 다음 경기는 야쿠르트 대 주니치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저녁 경기입니다. 제가 이렇게 색을 칠해서 드리는 거는 이제 낮 경기를 의미하는 거예요. 예, 이른 새벽 경기. 이게 야구, 야외 경기들 있잖아. 축구하고 야구 같은 경기들은 이렇게 이제 이른 낮 경기, 요럴 땐 좀 변수가 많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색을 칠해서 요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야쿠 대 주니치 경기. 어제는 뭐 난타전이었고, 사실 뭐 주니치 불펜도 공략을 당했고, 그리고 야쿠르트 불펜도 공략을 당했어요. 예, 역시 선발들도 어느 정도 공략을 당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, 뭐 그대로 나왔던 경기였고요. 예, 그래도 주니치가 야쿠 불펜 상대로 점수를 낼 수 있다는 걸 어제 좀 증명을 좀 했던 그런 경기였죠. 자, 여기도 뭐 심각한 투수들이 나오죠, 사실. 어, 야마노 타이치. 최근에 조금 괜찮긴 하거든, 이 친구. 어, 요미 원정 가가지고 오 이닝 삼 실점 패전. 그리고 이 선수가 홈에서 진짜 더럽게 안 좋은 선수인데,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 팔 이닝 이 실점 하면서 그래도 조금 좀 이제 기대치는 좀 올리고 있는 선수긴 한데, 뭐 전체적으로 뭐 신뢰하기는 아주 어려운 선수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홈에서는 뭐, 어, 직전 경기는 좋았지만 홈에서 못 던진 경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역시나 좀 믿을 수 없는 부분이 좀 있긴 있습니다. 아무튼 뭐 최근 폼은, 어, 좀 괜찮은데 그래도 아주 신뢰하기는 좀 어렵다. 어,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후쿠타니 코지 역시 최근 복귀 이후에 뭐 나름 괜찮은 피칭인데요. 세 경기 모두 이제 원정에서의 등판을 했습니다. 요미, 히로, 요코 상대 이제 이 실점씩 기록을 했고, 어, 볼질이 세 경기에서 한 개뿐이라는 점이 좀 그래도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 요소예요. 예, 안정적인 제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선수다. 근데 제구 안정적이긴 한데 아무래도 좀 구위가 좀 떨어지는 선수다 보니까 세 경기에서 피홈런을 두 방 맞았어요. 근데 여기 진구잖아, 그지? 어, 진구야.
진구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중심 타선들의 어떤 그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 역시 조금 좀, 어, 괴로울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역대 야쿠 원정에서는 성적이 좀 나쁘지 않았고요. 올 시즌은 근데 뭐 던진 적이 없어가지고, 음, 요거를 좀 참고하기엔 조금 좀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일단 이 경기도 오늘도 선발들이 좀 불안한 선발들이 나오고, 예, 그리고 어제 불펜들도 양팀 다 좀 털렸단 말이야. 선발들의 기대치가 떨어진다. 그리고 불펜들이 오늘 또 한 삼, 사 이닝 던져야 된다. 이런 걸 감안했을 때는 오늘도 역시나 뭐 치고받을 가능성이 꽤나 커 보여요. 예, 꽤나 커 보이는데, 저는 그래도 야마노 타이치가 직전 경기 홈에서 한번 잘 던진 기억이 있다라는 부분에 그래도 조금 좀 기대를 좀 걸어보고 싶고요. 어쨌든 뭐 야쿠르트도 어, 홈런이 안 터지면 답답하기는 하지만 어, 전체적으로 타격감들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전 야쿠 사이드가 그래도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드네요. 어, 야쿠 승마 팔 점 오는 크보 기준으로는 십이 점 오 경기라고 봐야 되거든요. 예, 근데 칠 점 오는 오버가 잘 나는데 팔 점 오는 조금 좀 더 빡세, 그지? 어, 근데 선발들만 보면 오버 찍고 싶긴 한데, 어, 둘 다 못 가겠다는 마인드기는 합니다. 잠시만요. 어, 형, 나 방송 중이야. 음. 자, 그렇다. 어, 그래서 저는 야쿠 사이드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치고받는 흐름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기는 형들 승패 찾기가 좀 많이 어렵긴 어려워요. 그죠? 어제 경기 이런 경기들이 많았죠. 그죠? 결국에는 누가 조금 더 불펜이 좋고 방망이가 좋고 우리가 알지만 결국엔 터져, 이렇게 한, 팍 터져버리면은 그거를 뭐 잡아내기가 힘들단 말이야. 근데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저는 야쿠가 조금 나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지바롯데 대 세이부, 오지마 대 마츠모토 와타루의 맞대결입니다. 일단 어제 경기 하루씩 좀 쉬었어요. 예, 하루씩 쉬었다. 그리고 지바롯데는 최근 사 연패, 세이부 원정에서는 일 승 삼 패, 라쿠텐 원정에서는 이 연패 하면서 지금 뭐 위태위태하죠. 이제 순위 싸움이 굉장히 좀 어려워지고 있는 지바롯데입니다. 예. 최근에 지바롯데 방망이는 뭡니까? 어, 소토가 홈런 못 치면은 답답하다. 어, 소토하고 폴랑코가 그냥 홈런 쳐야 점수 날 수 있는, 약간 그래도 오릭스보단 좀 낫긴 한데 오릭스의 느낌이 좀 있죠, 그죠? 예. 세이브는 지바롯데 오릭스 상대로 사 승 일 패로 좋은 분위기고요. 근데 이 경기들이 전부 이제 홈에서의 경기였어요, 세이브는. 근데 오늘은 원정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좀 분위기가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.
자, 오늘 선발은 오지마입니다. 오지마. 어, 이 선수가 이제 기복이 아주 심한 선수죠. 예, 쿠에바스 같은 친구예요. 예, 소위 긁히는 날, 잘 던지는 날은 굉장히 잘 던지지만 터지는 날은 또 하염없이 터지기도 하고, 정말 뭐, 뭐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처럼 감잡기가 좀 어려운 그런 선수인데요. 최근 경기들을 보면은 정확하게 퐁당퐁당하고 있습니다. 육 실점, 무실점, 오 실점, 무실점, 삼 실점, 무실점. 그러면 오늘은, 오늘은 실점하는 날인가? 어, 어떤 오지마가 나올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어떤 오지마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오지마가 세이브 상대 전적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세이브 상대 전적이 최근 열 경기를 보면은 오 타니 또 홈런 깠네. 어, 팔 승 무패, 이알에이가 일 점 구이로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한데, 오지마는 선수 자체가 기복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들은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. 세이브 상대로는 정말 압도적이었죠. 예, 근데 또 만나고 또 만났나. 어, 요거는 조금 좀 지켜볼 대목. 자, 마츠모토 와타루 올 시즌 이제 주로 불펜에서 좀 출장을 했고요. 이제 최근에는 한 번씩 한 번씩 좀 선발로 나오고 있는 이제 스윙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최근 최다 이닝은 사 점 이 이닝, 어, 실점들도 한 꾸준하게 평균 이에서 삼 실점 정도 좀 나오고 있고, 어, 최근 경기 두 경기에서 볼넷 또 네 개씩이나 좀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최근 폼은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어요. 예, 최근에 만난 경기 중에 지바롯데 경기가 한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에서도 사 실점을 했어요. 어, 지바롯데 최근 방망이를 감안했을 때 사 실점은 좀 그렇죠, 그죠? 예. 그러니까 어쨌든 이 경기도 와치, 마츠모토도 안 좋다. 그리고 지바롯데 빠따도 안 좋다. 누가 더 안 좋냐의 싸움인데 최근에 만났을 때는 사 실점을 했다는 부분은 분명히 좀 부정적으로 볼만한 요소 같긴 합니다. 지바롯데 원정에서는 좀 좋은 기억들이 상당히 좀 많기는 많은데 이거는 뭐 지금 폼을 감안한다고 하면 많이 참고하기는 좀 어려움이 좀 있기는 있겠죠. 예. 근데 어쨌든 지바롯데 최근 열 경기를 끊어보면 사 승 일 패, 이알에이가 일 점 육공으로 지바 원정에서는 좀 유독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다. 어, 정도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최근에 분위기가 좀 상반돼 있는 양팀이기는 한데 어쨌든 지바롯데는 홈으로 좀 돌아온다는 부분들, 그리고 세이브가 최근에 홈에서 막 좀 분위기를 올리긴 했지만 원정에서의 승률은 진짜 끔찍한 팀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고려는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선발은 오지마가 좀 나은 경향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근데 오지마가 기복이 아주 심한 선수라는 점, 어, 최근에 마츠모토는 정말 좋지 않지만 지바롯데 빠따, 그리고 지바 원정에서의 좀 좋은 기억들은 있다 정도가 좀 리스크가 좀 될 것 같기는 하고요. 어, 이런 기록들을 전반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, 어, 저는 그래도 지바롯데가 오늘만큼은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데, 결국엔 지바롯데가 이게 마엔을 만들 수 있느냐가 중요하잖아요. 이거 일반승 배당을 우리가 들고 갈 수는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, 그죠? 지바롯데가 마엔을 만들 수 있냐 없냐. 어우, 좀 꼬롬하긴 꼬롬합니다. 그죠? 예, 꼬롬하긴 한데 간당간당 할 것 같긴 해요. 간당간당. 어, 마엔 한 해 만에. 음, 이거 배당이 어느 정도 나오죠?
음, 이게 배당이 이 점 공공이면 아, 한번 좀 들고는 가볼 만한 배당이긴 한데 리스크 대비 어, 리스크 대비 들어갈 만한 배당이긴 한데, 아, 지바로 때 빠, 빠따. 씨. 그래도 일단 승, 마, 어, 마인까지 한 저 정도 배당이면 그래도 도전은 해볼 만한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도전은. 어, 리스크는 좀 분명히 있긴 하지만. 자, 오릭스 대 니혼햄, 어, 야마시타 슌페이타 대 기타야마 켄지. 일 점 삼구구, 일 점 삼구는 못 들고 가긴 하지, 저거. 그지? 근데 뭐 상대 전적 때문에 뭐 저런 배당을 줘도 이상하진 않은데, 근데 최근에 아주 안 좋기 때문에, 그지? 음. 자, 오릭스하고 니폰햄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. 오릭스는 뭡니까? 빠따를 안 쳐요. 그죠? 안 쳐. 어, 답도 없어. 최근 열 경기 일 승 구 패고요. 이제 빠따는 홈런 터지지 않는 거, 않는 이상은 정말 답도 없다. 어, 답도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니혼햄은 라쿠텐과 화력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열 경기 칠 승 삼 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니폰햄은 뭐 경기 후반에 집중력도 좋고 뭐 전반적으로 좋아요. 그죠? 별로 흠잡을 게 없죠. 불펜이 약간 불안하다는 것 정도 제외하면. 자, 오늘은 야마시타 슌페이타고요. 최근에 야마시타는 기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죠? 어느 정도 좀 제구하고 감을 잡은 이후에는 정말 좀 치기 어려운, 어, 그런 공을 던지고 있는 야마시타고요. 이 선수는 볼질만 안 하면 정말 치기 어려운 선수긴 하거든요. 예, 근데 일단 직전 소뱅전에 칠 이닝 삼 실점 패전 어, 됐는데 이 경기를 조금 뜯어보면 오 피안타, 삼진은 여덟 개, 볼넷 두 개. 전반적으로 경기 내용은 상당히 좋았고요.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경기가 약간 좀 바비타로 좀 점수를 줬어요. 예, 그런 부분들이 아니었으면 아마 일 실점, 이 실점 안에서 좀 끝났을 거예요. 예, 확실히 이날의 피칭도 상당히 나쁘지 않았다. 나쁘지 않았다. 근데 뭐 상대가 니혼햄이니까 오늘도 뭐 무실점 꽉을 좀 기대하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어서 음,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호투 정도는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야마시타긴 하다. 어, 기타야마 켄지 최근에 이 선수가 이제 복귀해가지고 절정의 폼을 좀 보여줬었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 조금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. 최근 두 경기 피홈런 세 방 삼 실점씩 기록을 하고 있다. 어, 직전 경기가 오릭스와 이제 홈에서 만나가지고 육 이닝 삼 실점 칠 피안타 이 피홈런 좋지 않았죠. 어쨌든 최근에 오릭스를 제가 말씀드릴 때 결국에 연타가 힘들단 말이야. 어제도 일 회에 찬스를 잡았지만 또 점수를 안 냈죠. 그죠? 연타가 힘들고 홈런으로 점수를 내야 되는데 이 기타야마 겐지가 최근 두 경기에서 홈런을 막고 있다는 부분은 어제 이제 아리아라하고 좀 비슷하게, 어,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좀 리스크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.
자, 일단 선발 사이에, 사이드에서는 역시나 뭐 야마시타예요. 근데 양팀 다 이제 방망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, 어, 아무래도 오릭스 사이드를 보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죠? 예, 일단 야마시타는 아주 쉽게 공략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. 니혼햄도. 그죠? 예, 볼질만 안 한다고 하면은 이 선수 치가 어렵기 때문에 한 일 점에서 두 점 정도 일단 계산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. 어, 기타야마 켄지의 이제 피홈런이 좀 관건이 될 것 같은 그런 경기이긴 하지만 최근에 오릭스의 방망이는 정말 좀 심하긴 심해가지고 역시, 어, 불펜 사이드로 비슷하게 경기가 간다고만 했을 때, 어, 니혼햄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니혼햄 사이드를 좀 보고 싶고요. 어, 배당도 좀 괜찮게 나왔어요. 일 점 육구. 예, 근데 배당을 이렇게 줄만한 요소가 이제 또 하나 있는 것은, 어, 오릭스가 홈에서 니혼햄 상대로 팔 승 삼 패예요. 유난히 니혼햄 상대로 좋았단 말이야, 상대 전적이. 그리고 오늘 선발도 괜찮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, 어, 배당을 저렇게 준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의 키워드는 야마시타. 그리고 홈에서 상대 전적이 아주 좋다. 어, 그리고 기타야마 켄지가, 어, 최근에 두 경기에서 삼 피홈런. 어, 오릭스는 홈런 아니면 점수 내기 지금 힘든 시점이라서 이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가 좀 될 것 같죠. 근데 오릭스가 최근에 필승조 라인들도 좀 불안한 모습들 좀 보여주기 때문에 비슷하게만 불펜 싸움을 들어가면 니혼햄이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니혼햄 사이드 좀 보도록 하겠고요. 니혼햄 승, 마 육 점 오는 언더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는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의 경기입니다. 라쿠텐의 경기고요. 모이넬로 대 타키나카 료타. 이 경기는 형들, 하, 이게 배당이요. 그 소뱅 일반승이 일 점 이공이고 일마인이 일 점 육일이에요. 예, 그래서 이거 하, 배당이, 배당이 좀 너무 그래요. 그죠? <laughs> 배당이 저는 한 일 점 삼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일 점 이를 줘버리네요. 예, 일 점 이를 줘버리기 때문에 이게 참 들고 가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. 그죠? 일단 모이넬로 같은 경우에는, 음, 직전 경기 쪽 최근에 조금 안 좋아가지고 휴식을 좀 부여받고 등판했어요. 직전 경기. 그래서 직전 경기 괜찮았거든요. 잘 쳤어. 복귀 전에 오릭스 상대로 이제 육 이닝 무실점 이 피안타, 삼진도 일곱 개, 피칭 내용도 좋았거든요. 제가 확인해봤을 때. 음. 근데 이 경기는 상당히 좋았어. 근데 지금 라쿠텐이 타격감이 좋잖아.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꽉 피칭까지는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어, 미-, 모이넬로는 뭐 어떤 팀을 상대로도 꽉 피칭을 할 수 있는 선수긴 하지만 라쿠텐이 타격감이 뜨겁기 때문에 꽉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다.
어, 요 정도가 하나 있고, 타키나카 료타, 이 친구는 정말 위험한 친구기는 해요. 예, 팔월에 복귀해가지고 다섯 경기 등판 삼 점대 후반째 찍고 있는 선수고요. 예, 삼진 능력도 그냥 바닥을 기고 있어. 삼진을 못 잡아도 너무 못 잡아. 어, 그리고 최근에 복귀 후 소뱅을 두 경기 만났는데 두 경기 다 이제 한 번씩 홈원정에서 만나가 전부 다 사실점이거든요. 예, 역시나 리스크가 상당히 있어 보인다. 어쨌든 이때 소뱅이 아니긴 하죠. 그죠? 콘도가 빠진 소뱅은 조금 좀, 어, 이빨 빠진 호랑이 좀 느낌이 좀 있기는 있잖아. 어, 그렇기는 해도 이 친구는 진짜 위험하긴 하다. 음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예, 혹시나 이 경기를 사실 라쿠텐 사이드를 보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기는 있습니다. 결국에는 불펜을 털어먹어야 되거든, 라쿠텐은. 어, 모이넬로하고 이 선발 싸움을 비슷하게 끌고 가가지고 불펜을 털어먹어서 이겨야 되는데 본인들도 불펜이 안 좋고요. 예, 타키나카 료타 너무 위험한 친구고요. 예, 그래서 요거를 라쿠 역까지 감안하는 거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이긴 있어 보이는데, 근데 형들 이게 사실 이거는 마인까지도 고려하기가 좀 힘들어요. 이 배당이면. 그죠? 일 점 육일을 보고 이거 마인까지 튕구는 거는 좀 분명히 좀 리스크가 있어 보이긴 하고요. 마인 가능성 역시 있어 보이긴 합니다. 근데 이 정도 배당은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, 어, 그리고 이거 라쿠텐 역배 배당이 좀 괜찮아서 그냥 한 콩 정도 좀 튕겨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죠? 예, 삼 점 삼공이고 라쿠텐 요즘 빠따가 괜찮기 때문에, 그리고 소뱅이 불펜이 불안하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소뱅이 빠따가 좀 개운하진 않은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, 어, 역배가 아, 가능성이 아주 없진 않거든요. 근데 배당 메리트가 좀 있으니까, 어, 단폴 정도로 한번 좀 튕겨보는 것도 좀 고려해 볼 만한, 어, 그런 경기 같기는 합니다. 음, 그래서 일단 소뱅 승마 육 점 오는 오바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일단 소뱅 일마 가능성 충분해 보인다. 어, 하지만 배당 메리트가 리스크 대비 좀 약하기 때문에 조금 들고 가실지는 좀 고민을 좀 해보셔라. 어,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멘트는 여기까지.